여기에 뭐가 아세톤 뿌려졌나 봐. 냄새나.
아세톤, 아까 좀 써가지고.
거기서 나는 것 같은데?
좀 나요, 나요.
나긴 좀 나.
어.
나한테 계속 나는 것 같은데?
제 코에도 나요.
토마토 꺼먹어.
먹어.
뭐 하신 거예요?
뭘?
<laughs> 아, 아까보다 못생겨진 것 같아가지고 나.
무슨 소리야?
너무 궁금하더라고.
네, 5분 토크 합시다.
네, 5분 토크.
몰랐니?
저희가 오토라고 있었어요. 5분 동안 서로를 이제 모니터해주면서 가차없이 잘못된 점들을 지적하고 그때 그래도 분위기가 좀 험악해질 수 있으니까 약간 촛불 같은 거 켜면 좋아요.
아. 네. 아.
이거 켜고 해야 된다 그랬어요. 안 그러면 싸움 난다고.
이 정도.
이게 나을 것 같아.
아.
손 잡아?
네.
손 잡고.
자.
나부터 해? 처음에는 여기 왔을 때 놀러 오는 기분으로 왔는데 주장이 엄청 엄격하게 해가지고 좀 당황하기도 했지만 난 분명히 이 시간이 우리 인생에 하나의 큰 점을 찍어줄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될 거라고 생각해.
네. 나는 첫날은 내가 진짜 핸드폰 때문에 울었던 게 너무 좀 창피하긴 하지만 <laughs> 아무튼 이런 시간을 갖게 해준 신영이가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같이 함께 해줘서 혼자가 아니라는 생각을 들게끔 해줘서 너무 우리 팀원들한테 고마워.
방송 아닌 곳에서 이렇게 오랫동안 눈을 보면서 얘기한 게 참 오래되었구나. 그런 생각도 좀 들었었고 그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 든든함과 약간 조금 살이 붙은 느낌이야.
우리 살 빼러 온 거 아니야?
그치?
너무 어떻게.
아니 그런 거 말고 우리 약간 좀 더 붙어있는 서로 서로 스킨 대 스킨이 그런 느낌이야.
좋은. 아, 서로 좀 이렇게 살 같은 존재.
살 같다고?
음.
솔직히 말하면 셀럽파이브 자체가 좋아서 하는 거고 우리가 좋으면 다 좋은 것 같아.
음.
잘 따라와줘서 너무 고맙고 그리고 진짜 룰 한 번도 어기지 않은 우리 멤버들에게 나는 일단 사실 고마워.
아, 난 그게 진짜 신기해. 그냥 이렇게 가볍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모두에게 배신을 하면 안 될 것 같은 느낌 있잖아.
맞아, 맞아.
아, 그렇지.
자, 마지막으로 자, 모이세요. 정말 배신 안 했어요? 정말 배신 안 했어요? 정말 배신 안 했어요?
배신을 한 적은 없습니다.
그래요?
네.
<laughs> 일단 여러분들이 또 지켰다고 하시고
네.
사이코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정말로. 그거는 여러분들도 믿고 하는 거니까. 자,
음.
없는 시간에 매니저분들한테 촬영을 해달라고 했어요.
어머머머 어머머머.
스케줄하고 일단은 안영미 일단은 샐러드만 드셨고요.
예.
네.
아, 진짜.
그리고 신봉선 씨.
응.
어? 튀김이야?
그냥 하나 좀 드셔보세요. 두부 이런 건 괜찮잖아요? 기름에 붙였잖아. 올리브 기름인데? 이거 하나 먹어도 되지? 나?
아, 대단하다. 봉순이 보고만 있네?
오.
나 안 먹었어.
오.
저기 송은이 씨. 짠.
뭐야?
어? <laughs> 나 뭐야? 어머머머 어머머머. 신라면으로 일단 하고 계신데요.
예, 여기 이제 아니 또 시작이다. 사실 이 언니야 이게 길게 돼야 된다.
어, 맛있다.
자, 송은 씨 다이어트 중인데 왜 이러노? 자, 길게 해서.
재현을 위해서. 아, 이거는 뭐냐면 이거는
바지 벗겨져요 이러다가. 와 진짜.
아니 그게 아니라
좀 전에 뭐라고 했어요?
와.
나는 이건 기억도 안 나. 왜냐면 나 진짜 억울해요.
자,
선생님들 잠깐만.
아, 죄송합니다.
선생님들. 야, 이 또라이들 착하더라! 이걸 제목하냐! 야, 이 또라이들아!
시작하겠습니다.
제정신이냐?
할 수 있으니까.
야, 이 양아치 착하더라! 진짜!
이가 나갈 수도 있으니 선배님을 위해서.
아. <laughs> 자, 인디안 밥, 밥.
야, 너무 아파! 야, 누구야, 진짜! 야, 진짜!
누구는 못 먹었어. 야, 그것도
라면을!
우리 또.
아니, 저건 내가 먹으려고 먹은 게 아니라서 의식의 흐름이 없었어.
우리 송원증
그래서 내가 기억을 못 하는 거야.
아.
저거는 내가 이 양아치
<laughs> 예.
잡아. 잡아.
예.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고
대표님 얻어맞으니까 좋냐!
네네.
잠깐만요.
선배님, 잘못했습니다 한마디면 되잖아요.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그게 아니라.
잘못했어요.
나 진짜, 나는 왜냐면, 나 진짜.
안 할게요 하면 되잖아요.
아.
잘못했습니다.
그렇게 힘드세요?
진짜 잘못했습니다.
선배님 먹었으면 먹었다 그러면 되죠 선배님.
진짜, 아, 진짜. 아, 제가 먹었는데.
잡아 잡아
아, 먹었어요.
예.
먹었는데.
잡아 잡아.
움직이면은 시내로 가요. 시내로 가요.
아, 먹었습니다. 제가 먹었습니다. 제가 진짜, 제가 죽을 줬습니다.
<laughs>
제가. 야, 너무 무서워.
머리는 금방 자라요.
이 투샷 너무 무서워. 잠깐만, 잠깐만.
귀 다쳐요.
야, 진짜 밀 거야? 야, 이 또라이들아. 아, 진짜 났어. 와, 진짜 났어. 아, 잠깐만.
자, 귀 다치십니다.
자, 우리는 삭발도 할 수 있는 이 열정이 필요해요.
예.
아니, 걸그룹에 누가 삭발을 합니까?
진짜.
옆머리 피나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머리는 자, 움직이지 마세요.
피납니다. 피납니다. 피납니다.
누구냐?
<laughs>
내 얼굴에 닭발 찍은 사람 누구야?
아, 이렇게 돈독하다.